자, 여기 보시면 이 첫 부분부터 셀 서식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호가 들어가잖아요. 번호. 근데 이 번호가 뭐 공일 공, 뭐 이공일구, 삼일사 이런 식으로 앞에 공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이 납품 번호가. 근데 이걸 입력하면은 이렇게 십, 이 공이 인식이 안 돼요. 이 셀 서식이 일반으로 돼 있을 때는요, 영어를 없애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기 셀 서식 보시면 이 텍스트라는 게 있어요. 텍스트로 설정을 해주시면 자, 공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일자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어, 이천, 이천십구, 지금 이천십구 년도니까 뭐 시월 십팔 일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될 텐데, 요것도 셀 서식을 날짜 형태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뭐 숫자를 입력하던지 하면은 날짜 형태로 입력이 되고요. 그 다음 사업자 번호도 마찬가지. 이것도 텍스트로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지만 수-, 이렇게 번호를 입력하게 돼 있는 거는 뭐 전화번호나 팩스 번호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공이 혹시라도 들어갈 만한 것들, 그런 거는 텍스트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상호나 소재지 이런 것들은 그냥 일반 형태, 일반 형태 체크해 주시고, 음, 그리고 자, 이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쪽에 지금 색상이 검정색으로 좀 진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테두리 색상을 이용을 해서 안쪽 선을 조금 연하게, 안쪽 선을 조금 연하게 하면은 네, 눈의 피로감을 좀 덜 수 있는 색상이 지금 입력이 됐고, 그 다음 자, 품명 같은 경우 자, 이거는 이제 정렬을 좀 해줘야겠네요. 품명이나 뭐 규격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왼쪽 정렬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 자, 수량, 단가, 공급가격, 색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여기 보시면 숫자, 숫자 처리하게. 그리고 천 단위 구분기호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백, 이 천 단위로 끊어서 콤마를 입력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정렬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보시기 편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숫자인 것들은 또 숫자 처리를 해주시고, 어, 그 다음, 어, 이런 지금 총액부터 잔금까지는 다 이 안에 내용을 직접 입력하게 저희가 텍스트 데이터를 넣었기 때문에 따로 셀 서식은 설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만약에 없다면, 없다면 또 숫자 처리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자, 공급가액 부분, 이 부분하고 세액 부분에 함수를 한번 넣어볼게요. 함수. 자, 이전에도 설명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수량은 열 개, 단가가 백 원이면은 공급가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가 되겠죠. 수량 곱하기 단가. 그래서 자, 이것도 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는, 여기 는 표시, 는 표시, 키보드에 이퀄 표시 눌러주시고 왼쪽 키보드 방향키 버튼 이동해서 수량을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키보드의 Shift, 그 다음에 숫자 팔 위에 있는 곱하기, 곱하기 기호, 그 다음에 왼쪽 키보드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셀이. 그럼 공급가액에 천 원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세액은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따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 세액은 지금 별도로 해가지고 요 세액은 요 금액에서 별도로 십 퍼센트 붙게 해서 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는 표시하고 왼쪽으로 방향키 버튼 한번 간 다음에 곱하기 기호 넣고 숫자, 여기 숫자 십에다가 퍼센트 기호 붙이면 여기 백 원이 나오죠. 그리고 이 친구들 이 숫자, 이 숫자 지금 수량하고 단가 곱한 공급가액하고 세액 이 친구들을 또 복사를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선택하여 붙여넣기 배운 거 있잖아요. 그걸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수식 체크하면은 수식만 딱 복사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지금 잘 됐는데 여기 영이라는 지금 그냥 비어있는 셀에 얘 지금 영 곱하기 영이니까 지금 영을 표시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if 함수를 이용해서 지우는 방법하고 우리가 여기 고급 옵션 파일 누르시면 옵션에 고급에서 지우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고급 기능을 사용해서 없애는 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 엑셀 옵션에 고급 탭으로 가셔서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를 체크를 해제하시면 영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굳이 if 함수 쓰시는 게 조금 번거롭다 하신 분들은 그냥 간편하게 영 값이 표시되지 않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여기 수식을 이용을 해서 곱하기 수식을 넣어주시면은 계산이 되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이 총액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텍스트가 저희가 일금원정 요거를 넣으려고 지금 돼 있지만 보통은 이제 합계는 총액은 여기 보시면 공급가액이랑 세액을 더한 금액이 되겠죠. 여기 밑에 계약금, 중도금, 잔금은 따로 그냥 생각을 할게요. 그래서 썸 함수를 이용을 하거든요. 많이. 그래서 공급가액이랑 세액 부분 이렇게 합쳐서 썸 이용해서 넣어주시면 수량하고 단가, 그럼 여기 천 원 더하기 백 원이니까 천백 원 되겠고, 얘를 오른쪽 정렬, 뭐 이렇게 가운데 정렬 하실 수도 있고, 그건 이제 원하시는 방향에 정렬을 해서 썸 함수를 이용해서 써주시면 이렇게 합계를 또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그냥 일금원정 이렇게 놔둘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공급자가 여기 너무 좀 좁으면은 조금 넓혀주시고 나머지 부분을 또 조금 줄여주시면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공급자를 만약에 너무 막 넓힌다 하면은 미리 보기 하시면 얘가 삐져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삐져나가진 않았네요. 그런 거 이제 미리 보기 하시면서 조금 조금 네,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는 컨트롤 P, Alt, 컨트롤 P 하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와요. 그 다음에 Alt W 한 다음에 X를 누르면 X 하면 이렇게 이 여백 있잖아요. 윗부분하고 아랫부분, 왼쪽, 오른쪽 여백을 빼놓고 이 안에다가 저희가 지금 그린 거예요. 이걸 너무 꽉 차게 다 해버리면 저희가 출력할 때 이게 프린터에서 잘릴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여백을 이 센티미터씩 줬어요. 이 센티미터씩. 여백을 이 센티미터씩 줬습니다. 그래서 여백 넣는 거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서 이 페이지 레이아웃이 있어요. 페이지 레이아웃, 홈 삽입 페이지 레이아웃. 여기서 페이지 설정 부분, 요 여백 누르셔도 되고 사용자 지정 여백으로 지금 이 센티미터씩 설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페이지 가운데 맞춤, 요거는 가로 지금 보시면 살짝 움직였잖아요. 가로로 체크해 주시면 이게 이 문서의 가운데에 위치하게 하겠다, 그렇게 체크를 해준 상태입니다. 자, 이제 이 양식은 완성이 됐고요. 여기다가 실제 데이터를 이제 입력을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면, 뭐 납품 번호는 뭐 제 이천십구 다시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죠. 뭐 이거는 이제 뭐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넣는 방식이 다 다르니까 어 회사에서 사용하는 방식이나 이제 사용자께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넣으시면 되고, 다음 일자는 이렇게 날짜 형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제 거래처 명 귀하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어, 사업자 번호, 자, 이런 식으로 뭐 소재지도 이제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다 넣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이제 업태, 회사에 자기 이제 공급하는 회사에 맞는 업태, 종목, 담당자 정보, 전화번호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이제 대표이사 성명하고 여기, 어, 도장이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 뭐 여기 이제 뭐 납품하는 제품 이름, 그 다음에 그 제품에 대한 규격, 수량, 단가, 공급가액, 세액. 어, 이거는 회사마다 다 납품하는 제품이 다를 테니까 그거에 맞는 이 제품 정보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 총액 부분은 이 공급가액이랑 세액을 다 합친 금액을 뭐 일금 백오십만 원 정하고, 이거 입력하는 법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백오십만 하고 여기다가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있으면 그, 그거에 맞춰서 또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납품 기한이 있으시면 기한 적어주시고, 나머지 마찬가지 장소, 납품 장소, 결제 조건, 그다음에 검수 방법, 기타 이런 부분들 이제 상세 정보 입력하실 것들이 있으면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납품 명세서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